집착을 놓으면 자유가 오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밤의 장막이 드리워진 이 시간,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십시오. 무엇이 당신을 불안하게 하고 무엇이 당신을 끊임없이 맴돌게 하는지요. 많은 이들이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한 이유는 무언가를 잃을까 두려워하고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할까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얻기 전에는 간절히 바라다가도 얻고 나면 잃을까봐 또다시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현재 자신이 있는 이곳과 이 자리를 좋아하지 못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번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조해하는 것은 이 순간, 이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그 순간과 그 자리에서 편안히 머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근심 걱정을 없앨 수 있다면 삶은 분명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걱정이란 현재 일어난 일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고민거리일 뿐입니다. 근심 걱정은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미래를 변화시킬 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미래를 계획한다는 핑계로 걱정하고 있다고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걱정은 미래의 일에 집착하면서 소중한 현재를 잡아먹을 뿐이며 이 집착이야말로 우리의 생존을 얽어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고 일상보다 더 다채롭고 즐거운 시간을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초조함, 번뇌, 불안, 집착 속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다립니다. 우리는 우리를 에워싼 갖가지 형상에 대해 좋거나 싫은 감정을 느낍니다. 여러 가지 관념이 마음속에 숨어 우리의 행동을 지배합니다. 어떻게 하면 걱정 없이, 집착 없이 이 자리에서 편히 머물 수 있을까요? 눈앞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싫어도 그를 사라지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를 관조하며 자신이 왜 그를 싫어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를 싫어하는 자신의 태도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어떤 행동을 하든 그것은 그저 인연일 뿐이고 언젠가는 반드시 사라질 허망한 현상임을 안다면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힐 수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눈앞에 있는 꽃이 아무리 향기롭고 아름다워도 그것을 영원히 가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절대적으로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인연의 결과임을 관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천천히 시들어 사라질 것임을 안다면 눈앞의 아름다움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든 꽃이든 아니면 다른 무엇이든 차분히 바라본다면 그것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집착하지 않음은 내려놓음입니다. 마음을 일으키되 머무는 바가 없는 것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 미련을 갖지 않고 집착하지 않으므로 마음이 물처럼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일으키되 머무는 바가 없어야 한다고 했지만 우리는 대부분 마음이 일어나면 그곳에 머무릅니다. 머릿속을 텅 비운다는 것이 가능할까요? 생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거나 생각이 멈추기를 바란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은 그저 떠올라 이리저리 떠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생각은 단지 생각일 뿐 현실이 아니므로 믿을 게 못 됩니다. 삶이 힘든 이유는 생각과 함께하면서 그것과 싸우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또 다른 생각을 먹고 삽니다. 시도 때도 없이 뒤범벅되어 일어나기 때문에 생각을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생각만 가중됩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저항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고 휘둘리지 않고 한 걸음 물러서서 강 건너를 보듯이 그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생각의 힘은 약해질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저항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기만 한다면 그 생각이 그리 자주 찾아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항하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생각은 또 다른 생각과 비교해서 일어납니다. 비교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긍정적이지도 않고 부정적이지도 않습니다. 불안을 없애려고 애쓰지 않으면 불안도 그리 자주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오가게 내버려 두십시오. 기대와 두려움이 만든 환상과 용감히 마주하십시오. 모든 법이라는 것은 꿈이나 환상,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으며 또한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처럼 보아야 할 것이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생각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에고가 소멸되고 마음의 소음이 사라지고 집착이 떨어져 나가고 과거와 미래가 없어져 지금 이 순간에 머물고 고통과 쾌락, 삶과 죽음이 없는 중도에 이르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틀린 것도 절대적으로 옳은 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상에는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들이 존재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수시로 바뀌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있음을 안다면 그때 비로소 자아의 비좁은 세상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유일한 진리는 없으며 모든 것이 그저 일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자유로워지도록 할 뿐입니다. 바위 같은 안정을 바란다면 그것은 욕심이고 망상입니다. 살면서 전혀 불안하지 않고 항상 안정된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불안을 회피하고 편안을 추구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것에 또 너무 몰입하면 거기에 민감해져 마음이 산란해집니다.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흘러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편안히 쉬어보십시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는 그 변화 속에서 때론 지치고 힘겨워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와 알 수 없는 불안감은 우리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욕망에 이끌려 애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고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조용한 자세로 쉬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을 충분히 휴식시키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힘차게 일어설 준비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에 불과합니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이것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 곧 지나갈 순간들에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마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당신의 마음이 저물면 달도 지는 법입니다. 불교는 애쓰지 말라는 말을 통해 우리에게 조용하게 노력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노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불교는 우리에게 애쓰는 것과 집착하는 것의 차이를 가르칩니다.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지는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아에 대한 집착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훌륭한 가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노력과 애씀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집착은 우리를 구속하고 불안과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신 우리는 마치 꽃이 향기를 풍기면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듯이, 마치 물결이 자유롭게 밀려오면서 아름다운 조각을 만들어내듯이 불확실한 삶의 흐름에 맞춰 나아가면서 우리만의 아름다움을 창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노력과 애씀 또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애쓰지 않는다는 것은 단지 게으름이나 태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자연스럽게 흐름에 맞춰가면서 마음의 평정과 균형을 유지하고 삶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적절한 노력과 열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과에 과도하게 집착한다면 평온과 만족을 영영 느끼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애쓰지 않고 흐름에 맡기는 것은 인생의 여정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노력을 게을리하는 것이 아니라 노력을 바른 방향으로 흐르게 두는 것입니다. 허무함과 소외감에 시달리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며 현재의 순간을 최선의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자아를 버리고 소망과 두려움을 넘어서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할 뿐 그 결과에 과도한 헌신을 기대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은 변화하는 것이며 우리는 그에 맞추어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애쓰지만 동시에 조용한 마음을 가지며 세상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흐름에 맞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러한 자세는 우리에게 평화와 행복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상황이 얼마나 나쁘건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상황에 맞게 그냥 물 흐르듯 살아가는 것이 과연 바른 처세일까요? 인생을 바쁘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무슨 문제인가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는 것 이상으로 자신을 몰아가고 채찍질하며 나무라는 것은 좋지 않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압박을 받을 때마다 깊은 시름에 잠기는 것, 생각이 꼬리를 물고 따라다녀 심신을 피로하게 하는 것, 그리하여 반복되는 물음에 지쳐 자존감을 잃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그 속에 매몰되어서는 고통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고민이라고 생각되는 순간 고민은 시작됩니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순간, 그 순간을 우리는 잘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신을 자랑스럽게 표현하고 화려한 꽃을 피우며 성공을 추구하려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이 얻은 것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히 소유하고 싶은 욕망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결국 그것이 족쇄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모임과 흩어짐, 삶과 죽음, 그리고 얻는 것과 잃는 것이 번갈아 찾아오는 사계절과 같습니다. 이를 깨달은 후에야 우리는 지나간 것들을 슬퍼할 필요도 기뻐할 필요도 없음을 알게 되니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현재 이 순간뿐임을 알아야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가십시오. 현재에 충실하십시오. 기대를 하지 말고 판단하지도 마십시오. 왜 그것이 당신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려놓으십시오. 함부로 당신 마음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오래 머무르지 않게 합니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 간에 당신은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언젠가 당신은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서 당신과 함께할 운명인 사람과 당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편안한 숨을 쉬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십시오. 당신의 내일은 조금 더 가벼울 것입니다.